21년도 해외 주식 거래대금 1위 키움증권이 미국 주식이 처음이라면 누구나 40달러 드려요. 차세대 국내 해외 통합 MTS 영웅문에스샵 출시 기념. 지금 바로 영웅문에스샵을 다운받아 40달러 받아가세요. 해외 주식은 원금 손실 발생 가능하며 그 결과는 투자자에게 귀속되오니 유의하세요.
월스트리트 모닝 브리핑은 한국투자신탁운용과 함께합니다.
네, 월스트리트 모닝 브리핑 함께하고 있고요. 현재 시각 7시 7분 지나고 있습니다. 이번에 월가의 소식 참 많을 것 같은데요. 미국 주식에 미치다 이항영 전문위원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항영입니다.
위원님도 약간 오늘 피곤해 <laughs> 보이시네요.
아, 피곤하기보다는 엄청 바빴어요.
아르기닌이 필요합니다.
새벽부터.
그쵸, 그러니까요.
네, 오늘 제가 요즘 비 엄청 왔잖아요. 이거 어제 그저 오는 중에서는 오늘 비가 제일 많이 왔어요. 오는 순간에는.
아, 새벽에?
네, 그래서 기사님이 긴장해갖고 거의 보통 진짜 천천히 앞이 안 보이니까
아. 그래도 안전하게 잘 도착하셨으니 다행이네요.
살아있죠 아직은요.
네, 살아있어요.
네. <laughs> 네.
자, 뉴욕 상황이 좋았어요.
네. 아, 그러니까요.
예, 나스닥이 엄청 올랐죠?
네, 어제 밤이죠. 어제 밤에 이제 소비자 물가 지수가 생각보다 좀 적게 나왔잖아요.
네.
그렇게 말씀드렸죠. 최근에 두 번밖에 없었는데 그래서 제가 눈높이를 너무 큰 기대하지 마시라 그랬는데 혹시라도 이제 크게 올라가면 3% 떨어지고 좀 내려가면 진짜 그럴 리 없지만 그러면 좀 올라갈 수 있다.
그쵸. 네.
아, 그리고 이제 성장주랑 기술주도 올라지 않겠냐 그 얘기했는데 생각보다 더 올랐죠. 실제로 보면은요.
네.
저는 진짜 꿈도 못 꿨어요. 예, 8.5 뭐 이런 수치, 8.6 이런 수치가 나오리라 기대 안 했고 보통 월가의 대부분이 8.7보다 위에 8.8, 8.9 정도 되더라도 안심하자, 괜찮다라는 정도가 다수의 의견이었는데요. 상당히 좋게 나왔고요. 말씀 다 들으셨겠지만 근원 물가 지수가 5.9가 나온 또 괜찮았죠.
네.
물론 그 앞으로 다음 달, 다다음 달에 어떻게 나올지에 대해서는 잠시 말씀드리겠지만 여전히 의견이 엇갈리고 미리 말씀드리면 여전히 보수로 보는 사람들이 60%가 좀 60에서 70% 정도 되겠고요.
네.
아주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은 30% 이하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어찌됐건요.
어찌됐건 소비자 물가가 개선되면서요. 나스닥이 제가 지난주 목요일 날, 수요일 날은 초읽기라는 표현을 썼었잖아요. 근데 이제 딱 19.6까지 갔었다가 밀려나와서 어제는 18.2%까지 내려왔거든요. 한 방에 해결하면서 공식적 bull market에 재진입했습니다. Bull market에 재진입. 그래서 이 부분 갖고 많은 분들이 아 저게 뭐야 뭐 어떻게 얘기하시지만 잠시 후에 보여드렸죠. 지금 설문조사 하고 있거든요.
네네.
근데 많은 분들이 생각하는 약간 다른 결과를 사람들은 또 얘기하고 있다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오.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8.6이 나왔고요. 이건 소비자 파란색 헤드라인이고요. 요 오렌지색 있죠. 노란색으로 보이는 것이 근원인데요. 두 개 다 약간 보이지 않을 정도지만 약간 꺾였다라는 정도 보셔야 되겠습니다. 수치는 큰 없겠죠. 다들 보셨으니까요. 유가 하락이 가장 큰 요인이었는데 유가를 차지하는 게 노란색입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여전히 다 올랐어요. 올랐지만 대부분은 올랐지만 이게 물가가 휘발유값 떨어졌다. 그러니까 어제 우리가 보여드렸잖아요. 미국 기준으로 보면 물론 이거는 이제 8월까지 나온 수치지만 지금 4.01, 4.02거든요. 지금 오늘 건 확인 안 됐는데 이번 주 3달러 볼 가능성이 있습니다. 미국 전체 평균 휘발유 가격이요. 그게 지금 20% 떨어졌거든요. 그게 큰 역할을 했다는 겁니다. 지금요. 그래서 이게 딱 분리해서 보시면 이렇게 보일 수 있는 거가 되겠고요. 요거 좀 자세히 이거는 여러분들이 돋보기 보이더라도 잘 안 보이는 걸 제가 알고도 갖고 왔는데 뭐냐면 이거 모든 항목을요.
네.
모든 항목을 에너지랑 포함해서 단 거 다 웬만한 거 다 넣은 겁니다. 여기 보면 가장 큰 항목을 차지하는 건 쉘터거든요. 숙박 이런 건데요.
네.
아, 이거 좀 해주셨네요. 이거 빨간색 부분이에요. 빨간색 부분이요.
에너지?
이 부분이 전월 대비입니다. 전월 대비 얼마나 나는데 다 마이너스 났죠, 여기요. 대부분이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7.
예. 나머지 보시면 여전히 플러스가 있죠, 제법이요. 그렇죠.
오, 그래요.
바로 요것 때문에 이번에 소비자 물가 증가율이 생각보다 낮았다는 겁니다. 지금 바로 요거를 이제 이건 전월 대비입니다. 전월 대비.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보실 분 위해서 말씀드렸고 요거에 대한 원문이 있죠. 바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지금 정부에서 발표한 거 오늘 그게 딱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원문을 갖고 와서 보여드리겠고요.
네.
오늘 또 하나 이제 흥미로운 것이 바로 이거죠. 변동성 지표죠. 변동성 지표. 우리가 쓰긴 이제 변동성이라고 쓰지만 이제 그 해석하는 우리가 흔히 공포지수를 얘기하는데요. 통상적으로 20포인트 이하면 괜찮다고 얘기합니다. 20포인트 이하. 그리고 팬데믹 이후에 주가 막 급등할 때 보면요. 이게 10, 11 마켓까지 갔었어요. 20 근처당. 작년에는 20 간 적이 거의 없었을 겁니다.
네.
그런데 이게 올해는 20 이하로 간 것이 3개월 만에 처음입니다. 지금 90일 만에 처음일 정도로 이게 흔치 않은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오늘 10%나 떨어졌습니다. 월가의 시각 좀 집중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월가에서는 지금 물론 미리 말씀드리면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 좀 안도로 하고 있던 사람은 소수예요. 미리 소수라고 이제 분명히 우리 확인하고 좀 넘어가겠는데요. 와튼스쿨의 제레미 세길 교수는 이제 이분은 오늘도 인터뷰에서 얘기하지만 오랫동안 소위 제롬 파월을 상당히 비판하는 사람.
그러니까
예, 일도 안 하고 있고
금리 빨리 더 많이 올라야 됐다. 이렇게 비판했었잖아요.
작년 3월부터 금리를 올려야 됐다는 얘기하고 있고요.
네. 네.
작년 11월에 주가 고점이었을 때 이분은 9월 달에 지금 이게 9월 8월 약으로 얘기 많이 하거든요.
네.
약으로 보면 지금 이분이 보면 8월 말, 8회 말, 뭐 그런 얘기를 많이 했었죠.
8회 말.
근데 어찌됐건 이분은 작년부터 금리를 빨리 올려야 된다 얘기했는데 안 들었고 올해 3월부터인가 2월부터 올리기 시작했잖아요.
네.
지금 금리를요. 그런데 지지난달에는 1%포인트 올려야 된다 얘기했고요. 지난번에요. 딱 지난달에는 1% 올리면 큰일 난다 얘기했어요. 1%. 왜냐하면 이미 인플레이션이 꺾였다. 피크를 쳤다 얘기했고 그래서 1%포인트를 만약 올리면 이거는 경제를 망하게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안 된다 얘기했는데 75bp를 내렸잖아요. 지금 연준에서요. 다음 달에는요. 다음 달에는 이분의 주장은 50bp만 올리면 충분하고 앞으로 두 차례 더 올리고 나서 끝난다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결국은 주식시장 긍정적 시장을 유지한다는 게 이분의 기본적인 시각입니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3,500 그렇게 떨어졌을 때, 3,500 떨어졌을 때 이분이 그때는 6월 말이었는데 엄청난 달에 떨어서 많은 분들이 저도 마찬가지 공유를 해드리죠, 의견. 그리고 뭐 3,000 깨지는 건 기본이네 얘기할 때 혹시 기억하세요? 제레미 시걸은 뭐라 그랬냐면 5%만 더 하락하면 된다. 딱 그때 저희 얘기했을 때 보면 저는 전해드리지만 저도 정말 그럴까? 그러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지만 만약에 이번에 맞게 떨어지면 이번에 역시 다시 한번 또 제대로 맞힌 분이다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다만 이분은 워낙 긍정론자라는 것도 분명히 좀 인지하셔야 되겠고요.
네.
이분은 뭐 어떤 인플레이션 되더라도 주식 아니면 뭐로 돈 벌겠냐 하는 분입니다. 기본 포인트가요. 그리고 이분은 아마 많은 분들이 책 읽으신 분 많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조금 미국 그런 관심이 있으시면요. 다만 이제 이거는 이제 긍정적인 보는 분들이 많은 것 같고요.
반면에
다만 이제 보수적으로 보는 분들이 워낙 많다라고 일단 다시 한번 확인드립니다.
네.
실제로 보면 블랙락 같은 경우에서 보면 7월에 CPI가 소폭 하락한 거 맞죠? 맞지 않겠지만 여전히 매우 높은 수준이라고 일단 얘기를 하고 계시고요. 다음 달에 75bp 금리 인상을 해야 된다. 아까 제레미 시걸 교수랑 다른 의견이죠. 75bp 금리 인상해야 된다는 얘기하고 있고요. 핌코요. 핌코는 근원 소비자 물가 지수가 8월에 다시 오를 거다. 그러니까 근원 같은 건 더 오르고 이거는 9월에 피크를 칠 것이고 실제로 보면 근원 같은 게 더 중요한 게 맞거든요.
네.
지금. 그렇기 때문에 섣불리 인플레이션 피크를 쳤다라고 판단하기 힘들다라는 얘기하고 있고요. 내비 페더럴 크레딧에서는 한 달 데이터로 추세를 판단하기 어렵다. 최소한 몇 개를 더 봐야 된다 얘기하고 있고요. 또 이분은 겨울철 시즌이 되면서 에너지 가격의 급등이 여전히 더 있다라는 얘기하면서 여전히 보수로 봐야 된다 얘기를.
다 맞는 말이긴 한데 기분이 그렇게 썩 좋진 않네요.
<laughs> 뭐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시장이?
<laughs> 아니 약간 좀 이렇게 찬물을 끼얹는 것 같아서. 근데 또 우리가 여기에 CPI가 좀 꺾였다고 해서 어우, 바로 한 달 만에 인플레이션 피크 아웃이야 이렇게 얘기하기는 정말 좀 섣부른 판단인 것 같기는 해요.
네. 맞습니다. 시장은 늘 주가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 떨어지다 마찬가지 겸손해라는 얘기 말씀드리잖아요.
네. 좀 더 봐야죠.
겸손이라는 게 딴 게 아니라 냉정해 보셔야 돼요.
그쵸.
물론 내 돈이 들어가 있고 그렇지만 내 돈이 플러스 날 수도 있고 수익 마이너스 날 수도 있지만 냉정해 보시는 성격이 좀 갖추셔야 돼요.
네.
그래서 약간 객관적으로 보시는 연습을 하셔야 되겠는데요.
네.
그래서 결론은요. 나스닥이 강세장에 진입했어요. bull market에서요. S&P 500이 저점입니다. 저점은 S&P 500이 6월 16일입니다.
다우는 6월 17일이고요.
네.
나스닥 100은 다 6월 16일인데요. 나스닥이 20.7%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마감됐어요. 나스닥 100은 20.2%가 올라가기 때문에 공식적으로 나스닥은 강세장에 진입을 했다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네.
그럼 나스닥이 어느 정도 위치냐? 요거 하늘색 있죠? 이게 나스닥입니다. 빨간색 있죠? 빨간색은 S&P의 기술주 섹터입니다.
네.
그리고 밑에는 그 S&P 500의 각각의 PER 추이입니다. PER 추이. 그러니까 PER 추이가 이게 보면 2020년 고점에 32, 3배까지 갔던 것이 저번에 나스닥이 지금 보시면 20배 초반, 20배 이하까지 갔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많이 valuation이 많이 떨어졌다는 그런 주장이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괜찮다는 주장이 있는 것도 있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다만 여기서 궁금하시잖아요. 이게 좀 믿을 수 없잖아요. 아, 이거 당시 오늘 떨어질 수도 있고 뭐 엔비디아도 있고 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있고 뭐라 그러면 훅 떨어질 수 있는데 늘 말씀드리지만 미국 증시는 통계 역사잖아요.
그쵸.
통계를 보고 여러분들이 약간이라도 도움을 받으시면 되겠죠. 그럼 이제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또 댓글 하시는 분들은 통계를 어떻게 믿어?
네.
믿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laughs> 이거를 근데 믿는다기보다는 '이런 추이도 있을 수 있구나.'라는 정도로 참고하는 거죠.
네. 네. 나스닥 강세장 진입 이후에요. 몇 년도 이후냐면요.
네.
1979년, 70년대 이후에요.
오.
다 갖고 왔어요.
네.
나스닥 강세장 진입 이후에 주가의 추이입니다. 1개월 후에는요. 1개월 후, 그러니까 정확히 하면 일주일 후에는 뭐 플러스는 낮지만 평균적으로 보면 0.6, 0.
네.
median을 보는 게 정확합니다.
소폭.
0.1% 올랐고요. 상승 확률 반반이에요.
네.
그래서 일주일 후에는 급하게 올랐기 때문에 약간 뭐 소강 상태일 수 있어요. 그렇지만 한 달 후, 3개월 후, 6개월 후, 1년 후, 3년 후, 5년 후에 보면 대부분 80% 이상의 상승을 했다는 거죠. 한 달, 3개월 후에, 한 달, 그러니까 1개월이요. 30일 후에 보면 평균 median 가격이 5.7%가 나스닥이 추가 상승했다는 거가 되겠고요.
네.
3개월 동안 7.7%, 6개월 동안 13.12%가 올랐죠. 지금부터 1년 보면 일반 수학적인 평균은 23%가 올라갔고요. 평균이요. 그리고 median 가격으로 보면 30%가 올라갔고요. 상승 확률은 4번 중에 3번이 올랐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통계가 있었다는 것 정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저 통계 안에는 이제 그 해마다 어떠한 뭐 경기 상황이었는지 어떠한 또 경제적인 이슈가 있었는지를 다 다르기 때문에 참고용으로 삼아 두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이제 중요한 거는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제 20% 이상의 상승하면서 이제 불마켓에 진입을 한 거잖아요.
다 다르죠. 다 다르죠. 네, 네. 네네. 네네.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지금 구간에서 우리가 시장의 반등을 더 이어갈 수 있을까 여부인데.
여도은행은 어떻게 보세요?
제 <laughs> 판단이 중요해요. 저는 그냥 네.
아이고, 우리 다 저 같은 전화 다 우리가 뇌피셜 있잖아요. 뇌피셜.
저는 근데 여기서 뭐 엄청 강하게 올라가긴 좀 어렵지 않을까요?
그래도 촉폭 연말이면 촉폭 위로 조금 5% 정도 위로.
아니요. 저는 그냥 지금 수준에서 이렇게 4,500까지는 좀 무리지 않을까.
예. 예, 그러니까 지금보다 조금 위 정도네요.
경기 상황이 워낙에 예, 살짝 지금 서베이하고 계신 거죠?
네, 제가 지금 한 40분 전에 올려놨는데요.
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스닥 이참에 반등이 이어지면서 가자. 금년 말이면 작년 11월 고점을 돌파한다는 분이 35%를 지금 대답하셨어요.
네.
물론 새벽이기 때문에 몇 분 없지만 제가 더 통계를 집합하면 8시 20분에 오늘 아무 얘기 시간에 보여드릴 텐데요.
네. 아, 네.
417분이 지금까지 투표하셨는데 여러분들 지금 미주미의 유튜브에 들어가시면 참여하실 수 있는데요.
네.
그건 무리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 여동환 교과서는 42% 정도가 현재 지수가 12,800이거든요. 14,000원 정도면 끼기다. 예, 뭐 오늘 그런 현실성 있죠.
네.
42%. 좀 더 갈 수는 있겠지만 현재 수준보다는 아래로 간다는 이것도 충분히 그럴 분이 많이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금리라는 거 이런 것들이 조금 낮아져서 그렇죠. 절대적으로 보면 상당히 위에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도 12%가 있겠고요. 또 많은 분들 있잖아요. 도망쳐 하시는 분들이요. 그러니까 다들 겁이 없다는 얘기하면서 저점 다시 꺼지면서 깨지면서 11,000포인트 아래로 추가 하락한다. 이런 분들 11분, 11% 정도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물론 이건 100% 우리 그 서학개미 저를 포함한 우리 보통 분들이잖아요. 보통 분들의 시각이지만 여하튼 시장은 조금 회복 심리를 보고 있다. 심리 자체가.
네.
그렇지만 매일매일 이게 자주 바뀌니까 여러분들의 주위 분들이 어떤지에 대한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딱 이걸 보시면 여러분들이 주위 분들한테 오늘 친구나 이런 단톡방 이런 데 많이 있잖아요. 물어볼 필요가 없죠. 이거 보시면 다른 분들의 시각이 다 있습니다. 왜냐하면 친구들끼리 얘기하는 거는 비슷한 사람이 얘기를 합니다. 테슬라를 좋아하면 테슬라 좋아하는 사람끼리 얘기하게 돼 있어요. 싫어하는 사람은 얘기를 안 끼잖아요. 그래서 그런 다양한 시각 여기서 자주 하니까 여러분 참고하시면 일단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자, 그러면 이제 관련해서 지금 나스닥 시장에 대한 view를 좀 또 가지고 오셨어요.
네, 이거 왜 그러냐면 지금 바로 저는 이제 일반적으로 저희 뇌피셜을 같이 각각의 의견을 보여드렸지만 지금 최고의 관심은 이겁니다.
네.
지금 나스닥 특히 기술주 반등이 얼마까지 모르겠으나 지금 이런 추세가 좀 이어질 수 있을 건데요.
네.
일단 원본을 여러분 보여드릴 때 여러분을 강력히 제가 추천합니다. 좀 공부 좋아하시고 영어 예, 가시면 되겠는데요.
요 두 기사를.
오른쪽 월스트리트 저널의 어저께 기사입니다. 이게 두 개 다 어저께 기사인데요. 테크 주식이 다시 시장의 중심석에 앉아 있다라는 얘기가 합니다. 그래서 기술주에 대한 시각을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여기는 파이낸셜 타임즈인데요. 파이낸셜 타임즈는 완전히 갈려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시장이 이게 테크 주식이 계속 이어질 수 있을까 해서 완전히 갈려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좋게 보고 있지만 다수는 아직까지 약간 갸우뚱하는 게 여전히 많다라는 것도 좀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가장 이제 예를 들어서 시장에서 보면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그 이익이 변수거든요. 요번 실적 시즌이 딱 시작된 다음에요. 이번 실적 시즌이 된 다음에 그 2022년에 나스닥의 기업 이익은 5.5% 정도 줄어들었어요. 요번 실적 시즌이 시작된 다음입니다. 그러니까 한 4주 정도 됐거든요. 그리고 2024년 6.5% 떨어졌기 때문에 S&P 500보다 더 많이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나스닥의 이익 전망이 많이 내려가고 있다는 거가 되겠고요. 이분은 물론 이제 최근에 20%가 오늘까지 20% 올랐지만 소시에테 제네랄의 이 수석 투자 전략가는 약세장에서 이 정도 올라가는 거는 자주 있는 일이라는 겁니다. 자주 있기 때문에 얘기 예를 들어서 이제 페이크라 그러거든요.
네.
그 약간의 헷갈리면서 속이는 거죠. 속임수 반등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여전히 시장에 대해서 수익 악화가 다 심각해질 수 있다. 그러면서 여전히 보수적으로 봐야 된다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상대적으로 피델리티에서는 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피델리티는 인플레이션 피크를 쳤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도 보여드렸던 이거 그 지표가 되겠는데요. PER 지표가 되겠는데요. Multiple 상당히 낮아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 낮아진 정도가 팬데믹 이전 수준까지 하락했다. 팬데믹 이전 수준에 최악으로 떨어졌을 수준까지 떨어졌다는 거거든요. 그 이후에 반등하기 때문에 지금은 크게 걱정할 게 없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시장이 아무리 어렵다 어렵다 하더라도 세상은 바뀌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아직까지 전기차가 생각보다 그지 많이 늘어났지만 많이 지금 판매 절대 다수는 아니잖아요. 유럽 같은 경우에는 지금 10대 중에 2대에서 2대 반 정도가 23대 정도가 이미 전기차를 생산하고 판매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전기차 시장이 여전히 계속 간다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시장이 이러다 보니 많은 사람이 클라우드 쪽에 대해서는 계속 더 투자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소프트웨어나 하드웨어에서 테크가 갈 여지가 여전히 많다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이 여전히 긍정적인 의견도 꽤 있다는 것도.
그래서 제가 클라우드 투자 계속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거까지 말씀드릴 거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많은 분들이 이제 좋아하시는 디즈니인데요.
네. 디즈니. 지금 $120 넘었대요, 시간외에서.
네, 디즈니가 6.6%까지 좀 시간에서 좀 올라가는, 네.
지금 6.85, $120.
6.8 올라가고 있는데요. 기대 이상의 실적을 발표했어요. 뭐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는데요. 여하튼 이익과 매출이 모두 전망보다 좋게 나왔고요. 구독자가 기대 이상 1.5억 명이 나오고 1.47억 명이 나왔는데 오늘 흥미로운 것은 이제 이 디즈니가 디즈니 플러스죠. 정확히 보면은요. 디즈니 플러스가 7.99달러를 지금 작년에 한번 올리고 7.99달러인데 7.99달러 계속 봐도 됩니다. 다만 이제 광고가 없는, 이제 광고를 붙인다는 얘기죠. 이제 디즈니 지금 보시려면. 그리고 광고를 안 보려면 이게 7.99에서 10.99로 올리는 거죠.
30% 정도 올린 가격으로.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이 많이 남고 여기는 이제 번들 제품들이 많습니다. 훌루라든가 ESPN 플러스인데 특히 이제 ESPN 플러스가 많이 좋아졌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스포츠 같은 거 많이들 보고 좋아하잖아요. 미국 사람 워낙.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면서 지금 디즈니 플러스뿐만 아니라 이런 훌루라든가 훌루 플러스, ESPN 플러스 이런 전체적 스트리밍 서비스라는 거 다 포함하면 넷플릭스를 이긴다는 얘기죠.
네.
숫자 전체적으로 보면 거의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이길 수 있다라는 그런 자신감. 물론 2024년에 그런 전망치 있죠. guidance, 구독자 전망치는 좀 낮췄어요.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자기네가 보기엔 전체 구독자 수로 넷플릭스 이길 수 있다는 오늘 상당히 좀 자신감을 피력했다는 것 정도 일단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정규장에서는 4%, 시간에서는 한 5, 6%, 지금 6.8%까지 올라가고 있다는 것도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네. 네.
다만 이제 디즈니가 제가 봤을 때는 오늘 보면 이제 그 테마파크가 한 70% 늘어났어요. 그래서 그게 많이 늘어났는데 저나 여러분들이 짐짓 더 기대하셔야 될 것은 딱 하나가 있죠. 배당을 주셔야죠. 배당을 오늘도 제가 알기엔 배당을 오늘 얘기 없는 걸 알고 있는데요.
멈췄었잖아요.
배당이 나올 시점이 주가가 좀 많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시점이다.
다시 배당 재개를 하면.
예. 그래서 제가 알기에는 아직까지 오늘 없는데 뭘 발표할지 모르겠지만 배당이 가장 우리가 기다린 거다.
네.
디즈니한테는. 웬만한 건 다 지금 배당을 재개했는데 어디 지금 디즈니 같은 게 배당.
네.
약간 좀 실망스럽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보면. 예.
근데 아직 얘기 안 나오는 걸 봐서는 기대를 하기에는 좀 그럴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요까지만 잠깐 뭐 짧게 말씀드리면 지금 시간에까지 말씀드리면 시간에서는 지금 오늘 많이 올라간 거 약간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엔비디아.
지금 화면 좀 보여주셔야 돼요.
그쵸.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초록색이 이제 플러스고 빨간색이 이건데 빨간색 탁한 빨간색은 많이 떨어진 거고 초록색인데 탁한 초록색이 많이 올라가는데 요 딱 하나 눈에 띄는 게 있죠. 바로 요게 디즈니입니다. 탁한 초록색.
아, 여기 밑에 구글 아래에
예, 이거 구글 밑에요. 이게 디즈니가 바로 커뮤니케이션 서비스 항목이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6% 넘게.
하여튼 오늘 그 많은 분들의 어떤 궁금증, 그리고 디즈니의 그 업데이트된 소식, 그리고 말씀드렸던 그런 많은 분들의 우리 서학개미 분들의 시각 이런 게 갖고 좀 더 자세한 얘기는 부사장님과 함께 제가 잠시 후에 8시 25분쯤에 제가 아무 얘기 시간을 할 테니까 그때 질문 있으시면 거기서 올려주시면 제가 거기서 저는 모르지만 우리 부사장님 또 알아서 또 성실하게 답변해 주실 것 같고 엔비디아 때문에 이걸 또 엄청 바가지를 엄청 먹고 있어요 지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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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번 그분의 한번 답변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 추가적인 이야기는 미국 주식에 미치다 유튜브 채널 미주 외전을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오늘도 월가의 소식 미국 주식에 미치다 이항영 전문위원 함께했습니다. 위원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월스트리트 모닝 브리핑 오늘 함께 하셨습니다. 일단 상승 마감해서 기분 좋게 우리 시장을 좀 기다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은 또 옵션 만기일이죠. 만기일에 대한 시장의 변동성이 부디 없는 그런 평온한 하루가 되기를 바라봅니다. 저는 어김없이 내일도 오전 6시 30분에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